오늘은 10월 12일 토요일입니다. 휴거는 꿈이 아닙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휴거는 꿈이 아닙니다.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 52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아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아멘. 교회의 휴거는 곧 갑자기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당신이 준비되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일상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눈 깜짝할 사이에 빠르게 거듭난 모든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휴거는 그렇게 빠르게 일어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에서 17절에 나오는 설명을 보십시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네, 17절 말씀까지 읽어드리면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리고 18절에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의 나팔 소리가 날 것입니다. 첫 번째 나팔 소리는 죽은 그리스도인들만 듣고 살아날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두 번째이자 나팔 소리가 뒤따를 것입니다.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날 때 성경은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고린도 전서에서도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그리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렇게 말씀했고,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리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기 위해서 우리가 끌어올려지는 것이죠. 공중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휴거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신약 성경에는 휴거라는 그 단어 자체는 나오지 않습니다. 끌어올려지다 이 말씀이 헬라어로 하르파조인데 잡아채다, 낚아채다 이런 뜻이 있어요. 공중으로 수동적으로 이끌려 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한자어로 휴거, 이끌 휴, 들거 이래서 휴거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이 한자어가 정말 그 원어의 뜻을 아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인 우리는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시겠지만 땅에 닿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대신 공중에서 기다리실 것이고 우리는 끌어올려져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순식간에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는 지상의 존재에서 천상의 존재로 변화될 것이고 그 후 우리는 이 세상에서 벗어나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네, 우리가 사라지고 나면 정말 세상은 너무나도 놀라겠죠. 혼돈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곳을 떠난 후에 신문 기사의 헤드라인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들이 사라졌다. 그들이 사라졌다. 이렇게 막 놀라겠죠. 언론은 혼란에 빠져서 우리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알아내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그때 남겨진 사람들은 자신이 예수님을 믿지 않은 것이 얼마나 끔찍한 실수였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네, 우리가 사라지고 나면 그들이 처음에는 너무나도 놀라겠지만 들었던 말들이 있기 때문에 성경에서 답을 찾겠죠. 아, 정말 예수님이 공중 강림하신다는 것이 그의 신부인 교회가 휴거된다라는 사실이 정말 소설이 아니라 어떤 꿈이 아니라 진짜 실제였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실제였구나 라고 그들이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후회하겠죠. 지금은 주님을 열정적으로 섬기고 온 마음을 다해 그분을 사랑하는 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으로 정말 영혼을 구원해야 할 그런 때입니다. 그때까지 복음을 위해 사용되지 않은 모든 것, 즉 우리가 남겨두는 모든 것, 모든 물질적 소유물, 금, 다이아몬드, 장신구, 신용카드, 집, 돈 등등 우리가 정말 이렇게 좋아하는 또 소중하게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은 모두 무의미해질 것입니다. 휴거는 공상이 아닙니다. 정말로 일어날 실제이며 언제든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구체적인 시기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아버지만 아시겠지만, 네, 우리가 여러 가지 되어지는 그런 일들을 볼 때 주님께서 곧 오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가 정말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언제 일어나도 우리가 정말 그 기쁜 마음으로 신랑이다 이렇게 외쳤을 때 정말 기쁜 마음으로 그 기름을 잘 준비했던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우리가 기쁨으로 신랑을 맞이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준비된 상태로 살고 마음을 위에 있는 것에 두고 영원한 것에 두고 이 세상에 덧없는 보물들에 두지 마십시오. 최선을 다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최고의 상태가 되십시오. 변함없고 흔들리지 말며 주님의 일을 부지런히 하십시오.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15장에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정말 이 땅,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불쌍한 자가 아니죠. 왜요? 정말 이 세상의 삶이 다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세계가 있고 그리고 주님께서 그분의 신부인 교회를 데리러 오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시죠. 지금까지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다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말씀대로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처럼 내가 승천한 그대로 다시 올 것이다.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신뢰할 수 있죠. 예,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을 두고 우리가 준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약혼한 상태예요. 신랑이 이스라엘 문화에서는 그렇게 한대요. 이렇게 정혼을 하면 그때부터 결혼한 상태인데 각자 집으로 갔다가 나중에 집을 다 마련한 다음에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오는 것이죠. 그것처럼 아버지 집에 가셔서 정말 우리의 그 거처를 예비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거처가 다 마련됐을 때 그분은 그분의 신부인 교회를 위해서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랑이 올 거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으면 우리가 다른 남자에게 딴 눈을 팔지 않겠죠. 예, 우리가 다른 일에 우리의 시간을 쓰지 않을 것입니다. 정말 아름답게 아름답게 그리스도의 신부로 단장하고 정말 영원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그곳에 투자를 하는 그런 슬기로운 그런 신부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저는 그 시편 90편 12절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거기 10절 말씀의 그 앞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네, 세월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신속히 가고 날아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12절에 우리에게 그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이렇게 시편 기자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의 날을 계수하는 것, 남은 날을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정말 우리의 날을 계수할 수 있다면 우리가 이 땅의 것에 마음을 두지 않을 것입니다. 마치 이 땅에 사는 것이 영원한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 할아버지께서는 100세를 넘게 사셨어요. 그런데도 할아버지께서 100세가 넘으셨을 때 청년의 때가 엊그제 같다 이렇게 표현하셨거든요. 예, 그 세월이 얼마나 빨리 날아가는지 정말 신속히 날아간다. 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이 때는요, 정말 신속히 날아갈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이 유한한 시간을 팔아서, 유한한 물질을 팔아서, 유한한 것들을 팔아서 우리가 영원한 것을 살 수 있는 그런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유한한 것을 영원한 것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게, 네, 항상 이것을 명심하고 우리가 영원한 것에 마음을 둬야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둬야 하겠습니다. 그분은 영혼을 사랑하시죠. 한 영혼이 천하보다 더 귀하다라고 말씀하셨고, 그 한 영혼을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 우리도 그곳에 마음을 두고 항상 깨어 있어서 주님 오시는 그 날을 우리가 예비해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2절에서 44절 말씀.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읽을 때 교회의 휴거는 곧 갑자기 일어날 것이다. 이 곧이라는 단어가 확 마음에 들어왔어요. 아, 정말 순식간에 갑자기 눈 깜짝할 사이에 빠르게 일어나는 것도 정말 그렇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지만 곧 오실 거라는 이 말씀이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네, 주님께서 곧 오십니다. 준비되어 있는 우리에게는 정말 도둑처럼 그렇게 오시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의 마음은 주님과 그분의 임박한 재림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믿음, 소망, 사랑으로 주님의 일을 하며 준비된 상태로 살아갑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다른 사람들이 휴거에 준비되도록 성령으로 말미암아 힘 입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